인생은 바나나야.
안녕하십니까. 피알에스케이 뉴스의 유플레이입니다. 다시 만나서 반가워요. 다음 소식입니다. 저희는 오늘 어린아이들에게 사교육이 필요한가요, 안 필요한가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. 가시죠.
학원이 필요한 이유는 무엇입니까?
교육에 정말 도움이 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.
학생마다 그 교육의 수준이 다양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 맞춤 교육이 될 수 있는 게 지금 공교육에서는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사교육에서 그런 부분을 좀 보충한다고 생각합니다.
학교에서 배운 내용을 학습하고 추가적인 학습을 위해서 학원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학원이 당신에게 어떤 도움을 줍니까?
수업에서, 학교 수업에서 공부가 이해가 안 될 때 학원에서 다시 들으면 이해가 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.
그러니까 학생마다 맞춤식 교육을 좀 많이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이제 학생의 실력 향상이나 개인별로 꼼꼼히 체크해 줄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.
심화적인 학습을 하는데 유용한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무슨 과목이 학생들의 미래에 가장 중요합니까?
어, 저는 수학이라고 생각합니다.
그러니까 어느 하나가 중요한 것 같지 않고, 왜냐면 모든 학생들은 다 그게 각자 자신의 미래와 꿈과 과목은 다 다를 거여서 국영수의 그런 메인 과목들도 잘하는 부분은 또 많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.
앞으로는 수학이 가장 중요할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요.
대한민국 학부모님, 선생님, 학생들에게 사교육이 필요한가에 대해 물어보았습니다. 학부모님 열 분 중 여덟 분께서는 찬성하셨고 두 분께서는 반대하셨습니다. 다음 선생님 열 분 중 다섯 분께서는 찬성하셨고 다섯 분께서는 반대하셨습니다. 학생들에게도 물어보았더니 열 명 중 한 명은 찬성했고 아홉 명이 반대한다고 했습니다. 찬성 의견을 내주신 분들께 찬성 사유를 물어보았습니다. 사십오 퍼센트가 미래를 위해서, 삼십 퍼센트가 원하는 직업을 갖기 위해서, 십오 퍼센트가 자기보다 나은 삶을 살라고, 오 퍼센트가 공부가 제일 쉬운 길이어서, 삼 퍼센트가 유식한 삶을 살라고, 이 퍼센트가 고생하는 삶을 살지 않게 하려고, 일 퍼센트가 기타 등등이었습니다. 반대 의견을 내주신 분들께도 반대 사유를 물어봤습니다. 오십 퍼센트가 아이들이 너무 힘들어해서, 삼십 퍼센트가 너무 많은 사교육을 시켜서, 이십오 퍼센트가 사교육을 하면 학교 수업이 재미없어진다 해서, 사 퍼센트가 잠을 많이 못 자서, 일 퍼센트가 기타 등등이었습니다.
이상으로 피알에스케이 뉴스 모두 마치겠습니다.